예, 반갑습니다. 부민교회 성도 여러분, 어, 한 주간 또 주 안에서 평안히 지내셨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 참 보고 싶습니다. 빨리 뵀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가 추석입니다. 추석이라 다음 주는 부민수요 성경 공부를 한 주 쉬도록 하겠습니다. 쉬고 그 다음 주부터 또 보내드릴 테니까 보시고 또 함께 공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또 배우기 위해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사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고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 이 강의를 듣는 모든 분들 하나님 마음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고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완연한 가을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음 주가 추석이고요. 추석 잘 지내시고 온 가족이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 부민수요 성경 공부는 이제 다음 주 추석은 쉬고 그 다음 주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령론 네 번째 시간으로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가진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이 무엇인지를 잘 보셔야 아, 우리가 성령을 왜 받아야 하는가, 그리고 성령 충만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성령의 능력이 있는데, 첫 번째 성령은, 성령은, 성령께서는 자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자유의 능력. 바울도 성령을 자유의 영이라고 말씀했는데, 고린도 후사, 후서 삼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라고 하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은요, 인간의 삶과 세계를 파멸과 죽음으로부터 이끌어가는 자기 중심적인 욕망으로부터 인간을 자유롭게 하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그럼 자유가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그 전제가 노예라고 하는 또는 종이라고 하는 이 전제가 있어야, 있어야 되죠. 그래서 노예나 종이 되어야 자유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령께서는 죄의 노예로 사는 우리들, 죄의 종에 사는 우리들에게 자유를 주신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자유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자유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데에 있다. 즉, 이 제일 큰 죄가 뭐냐? 자기를 마음속에 품고 자기를 인생의 주인으로 삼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큰 우상숭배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상숭배는 어떤 우상에다 절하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것보다 내 자신, 내가 주인공이고 내, 나를 위해서 하나님도 존재하고 예수님도 존재하고 이렇게 되면 내가 곧 주인이 되는 거죠. 그런 삶, 그건 뭐로부터? 죄로부터의 노예의 삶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을 자유케 하는 능력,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가진 첫 번째 능력입니다. 성령은 참 자유가 다스리는 세계를 향하여 인간을 개방시키고 생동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첫 번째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은 자유의 능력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성령은 진리의 능력이다. 진리의 능력. 성령의 두 번째 능력은 진리의 능력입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니라. 자, 또 하나 보면 요한일서, 요한일서 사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육 절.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자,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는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는 진리의 영이시고 진리는 영원히 불변하지 않는 것이며 초시간적이고 절대적인 것을 말합니다. 진리는 시간이 변한다고 해서 변하지 않아요. 장소가 바뀐다고 해서 바뀌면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는 초시간적이고 절대적인 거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진리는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계시하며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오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예요. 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다. 성령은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하고, 그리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믿게 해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하시는 분, 바로 그것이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진리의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은 진리를 깨닫게 하고 알게 하시는 분이다, 그런 능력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예. 세 번째, 성령은, 성령은 지혜의 능력이다. 지혜의 능력이다. 에베소서, 에베소서 일 장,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 여기서도 성령은 지혜의 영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줬어요. 그래서 주셔서 뭘 알게 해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혜의 영이다. 지혜서에서 말하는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섬기는 거죠. 이걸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하는 말씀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 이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교만하게 뭐 똑똑하고 박사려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중요한 건 인간의 지식은 한계가 있는 것이고, 천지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 때, 그분을 바로 믿을 때, 그거 거기로부터 참된 지혜가 시작되는 것이고, 바로 그런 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게 되는 것이 지혜입니다. 참된 지혜는 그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령의 능력은 곧 이웃사랑의 능력으로 확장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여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인 것이죠. 지혜의 영은 하나님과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를 파괴하고 자기 자신을 무엇보다 사랑하는 인간의 무지가 어떤 결과인가를 통찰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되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인간의 지혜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전향하게 해요. 그러니까 사람의 지혜를 추구하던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는 것. 이것은 쉬운 말로 하면 자기 마음대로 살던 사람이 하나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는 눈, 지혜를 주시는 분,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지혜의 능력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 성령은 사랑의 능력입니다.
성령께서 가지신 가장 놀라운 것 중에 하나는 영이신 하나님은 사랑이요 성령의 영이십니다. 영이신 하나님은 사랑이고 따라서 성령은 사랑의 영이십니다. 사랑은요, 반드시 고난을 동반합니다. 사랑의 영이신 성령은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영입니다. 참된 기쁨과 행복은 소유와 향락에 있지 않고 고난도 감수할 수 있는 사랑에 있다는 것이고, 참 사랑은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고난 속에 나타나게 됩니다. 성령은 모든 피조물을 사랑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당한 그리스도의 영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그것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나 조건을 전혀 갖추지 않고 있더라도 바로 그 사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치신 사랑의 극치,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성령은 이 사랑을 가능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사랑의 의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세요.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것을 우리가 뭘로 알 수 있습니까? 딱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내 안에 사랑이 있는가입니다. 저는 여러분, 제가 세상을 살면서 지금까지 깨달은 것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뭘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뭘까라고 본다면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밥으로 먹고 사는 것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인간의 정신적인 성장이나 성숙은 사랑으로 삽니다. 그것이 부모의 사랑이 됐던 형제의 사랑이 됐던 뭐 연인의 사랑이 됐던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삶의 원동력이 돼요. 저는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동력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진정한 인간의 삶을 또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거죠. 사랑이 없는 삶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고 우리가 만일 미워하고 그리고 증오하고 분노하고 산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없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것처럼 다 많은 분들이 죄를 짓거나 잘못하는 분들 대부분 보세요. 다 분노, 세상에 대한 분노와 억울함과 증오와 이런 것들로 인하여 스스로 자기 파괴적인 삶, 타인까지 파괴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왜 그렇습니까? 사랑이 없기 때문에, 사랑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부민교회 성도 여러분, 그래서 사랑은 중요한 것이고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고 그 사랑에 힘입어 우리도 이 땅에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사랑이 있어야 감사도 하고 은혜도 알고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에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가장 큰 힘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경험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에 대한 경험인 동시에 하나님과 이웃과 모든 피조물들을 사랑할 수 있음에 대한 경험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은 사람은 자기를 포기하고 하나님과 이웃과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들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바로 성령은 우리에게 그런 사랑의 능력을 주신다. 자, 그럼 다섯 번째, 성령은 위로와 희망의, 희망의 능력입니다. 다섯 번째, 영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희망을 주십니다. 그는 위로의 근원이며 희망의 하나님이시다. 몰트만이 말했던 희망의 신학이라고 하는 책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희망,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와 그리고 어떤 절망에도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희망을 주시는 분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시련과 고통, 실망과 좌절에 빠진 사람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미래를 향하여 나가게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죄와 사망의 고통 속에서 희망 없는 삶 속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셨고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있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위로와 힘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은 배반과 버림, 시련과 고통, 좌절과 절망을 체험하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나 부활하시면서 모든 것을 극복하셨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십육 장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언하셨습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을 이기셨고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희망과 그리고 참된 위로를 얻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참된 위로와 희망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 것이고 예수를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절망 가운데 있고 야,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면 우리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희망을 보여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없던 사랑의 마음과 그리고 소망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시련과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미래에 희망을 갖게 해 주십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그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 주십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소망 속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고 기도하고 항상 힘쓸 수 있는 것, 심지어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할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에요? 성령의 은혜 때문에, 성령의 위로와 희망, 그리고 사랑의 능력, 지혜의 능력, 진리의 능력, 자유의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여섯 번째, 성령은 새 창조의 능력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인데요. 어, 성령은 태초에 성부와 성자와 함께 세상을 창조하시고 타락한 인간의 세계를 유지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창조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화해와 구원, 회개와 신앙, 공동체의 형성, 그리스도인들의 성화 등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창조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새 창조는 거듭남, 새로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 열어가는 그 삶의 모든 것이 뭐예요? 새로운 창조예요. 창조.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시고 이 교회라고 하는 게 이천 년 동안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은 세상과 달리 끊임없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자유와 진리와 지혜와 사랑과 위로와 희망, 그리고 새로운 창조의 능력을 교회에서 발견했고, 이 교회가 세상에 끊임없이 보이지 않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세상에 전해줬기 때문인 거예요. 교회는 그래서 희망의 장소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잘 아는 것이 빛과 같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성령의 역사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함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사람들이 새로운 세상과 다른 새로운 창조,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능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져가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 성령의 능력 이 여섯 가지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추석 잘 지내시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함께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성령의 능력 잘 기억하게 하셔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것 깨닫게 하여 주셔서 성령의 능력 받아 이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날마다 새로운 삶을, 사랑의 삶을, 은혜의 삶을, 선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부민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시고, 또 다음 주가 추석인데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온 가족이 즐겁고 행복한 추석을 다 지낼 수 있도록, 사랑이 충만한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수고하셨습니다.